아우, 이 작은 마을에 무슨 일이야. 무서워서 어디 살겠어. 처음엔 동네 개들이 한두 마리씩 사라졌잖아. 아, 맞다 맞다. 들짐승이겠거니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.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동네 뜨던지 해야지. 어디 갈라고? 갈 데는 있는가? 문이나 꼭 걸어 잠그고 다니셔. 그딴 식으로 할 거면 학교고 학원이고 다 때려쳐. 비싼 학원비 내가면서 뭐하러 공부하는 거야? 학원 원장만 좋은 일 시키는 거지. 아유 엄마, 나도 할 수 있는 데까지 노력한 거라고. 맨날 방구석에 처박혀서 게임만 하는데 그게 노력이야? 아주 그냥 핸드폰이고 컴퓨터고 다 때려 부시던지 해야지. 공부하다가 잠깐 게임한 것 가지고 트집 잡으면 나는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으라는 소리야? 남들 하는 만큼 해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? 남들보다 더 공부해야 상위권으로 갈 수 있는 거야. 그건 엄마 욕심이지. 나는 상위권으로 갈 생각이 없어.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거지. 너 이번 방학이 중요한 시기니까 시골 외할머니 집으로 가. 친구들이고 뭐고 싹 끊고 공부만 하다 와. 이 말까지 안 들으면 너 죽고 나 죽는 거야.
정여사!
아이, 뭔 소리야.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. 아이고 안 본 사이에 키도 크고 정각이 다 됐네. 아이고 이쁜 것. 와메, 얼굴이 왜 이렇게 홀쑥해졌대? 할미가 몸보신 좀 시켜줘야겠구만. 공부하느라 힘들지? 니 애미가 들들 볶았어?
어, 할머니, 딸 좀 잘 키우지 그랬어. 아주 내가 말라 죽겠어.
에잉, 내 딸년이지만 참 별나.
어, 맞아, 맞아.
손자 온다고 할미가 전복하고 낙지 넣고 푹 삶은 삼계탕이야. 어서 잡사, 잡사.
어디? 음, 섹시 푸드.
아! 잉, 딱다리 먹던 남사스럽게 뭔 소리를 지껄이는 거야?
하하, 하, 할머니, 맛있다는 뜻이야.
요즘 것들은 우리나라말 냅두고 요상하게 씨부린다니까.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. 공부야? 공부는 무슨. 옥수수 잡사봐. <laughs> 고구마도 삶았어. <laughs> 밤도 달짝지근하니 맛있네. 목 맥히지? 식혜야, 식혜.
아, 할머니, 나 배불러. 점심 먹은 것도 소화가 안 됐어.
에잉, 무슨 소리야. 지금껏 아무것도 안 먹었으면서. 할미가 과일 먼저 가져올게. 내 새끼 얼마나 배고플 거야. 사람은 제철 과일, 제철 음식을 먹어야 해.
나, 나 도저히 못 먹어.
응?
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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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누군데 남의 집에 와 있는 거야? 어서 나가! 어서! 어서 나가! 어서!
할머니 왜 그래? 먹을게 먹을게. 아 진짜 안 먹는다고 정색을 하시네.
어?
응?
누구슈?
할머니 이장이에요. 소식 들었죠? 마을에 살인사건 난 거. 혼자 잘 계시나 와봤는데 하, 혼자가 아니었네. 아, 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온 손주인가 보네. 딸도 자주 왔다 갔다 하고 손주까지 보낸 거 보니 혼자 사는 노모 걱정 많이 하나 보네요.
딸이 하나뿐이라 엄청 애지중지 키웠지. 그랬더니 이제 다 컸다고 내 보호자인 척을 하고 있지 뭐야. 내 눈에는 아직도 애 같은데 말이야. <laughs> 그나저나 이 조용한 총구석에 무슨 일이람. 아이고, 뒷방 늙은이까지 신경 써주고 고맙네 그랴. 나야 뭐 이제 살 만큼 살았고 덤으로 사는 거지. 뭐 죽어도 여한이 없어.
다음에 혼자 계실 때 다시 올게요. 다음에. 살인사건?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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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! 뭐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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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! 얼, 얼굴! 얼, 얼, 얼굴! 얼굴이...
쪽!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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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일어났어요? 오늘 저짝 사는 장수씨랑 꽃 구경하는 날이요. 오랜만에 만나는 거라 한껏 꾸며봤는데 어때요? 예뻐요?
워, 워. 장수씨? 할아버지 돌아가셨잖아. 딴 남자 만나는 거야? 오, 할머니 능력 킹받네.
근데 니신데 남의 집에서 자빠져 자는 거야? 시집도 안 간 처녀 혼자 사는 집에 웬 남정네가 여기서 있는 거요? 나가시오. 얼른 나가시오. 나가! 나가!
할머니, 나야. 나 손주. 서울에서 내려온 손주.
나가시오. 나가! 얼른 나가! 나가!
엄마, 할머니가 이상해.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 것 같아. 갑자기 내가 누구니? 일어나자마자 잠옷바람으로 쫓겨났어. 치매가 온 것처럼 행동해. 내가 갈 데가 어딨어. 일단 마당 창고에 들어와 있어. 할머니 정신 들 때까지 기다려보려고. 응.
아, 아.
할미야, 깜짝 놀랐어? 네가 먹은 닭 여기서 할미가 잡았지. 시골은 키우던 닭도 잡아먹고 보신탕도 해먹고 그래.
어? 어? 응. 할머니, 나 누구야, 누구?
누구긴 하나밖에 없는 손주지. 왜 여기 있는겨?
아휴, 정여사로 돌아왔네.
방에 시원하게 선풍기 틀어놓고 공부해. 할미가 맛난 거 만들어줄게.
응, 할머니. 근데 거울부터 좀 봐봐. 상자 안에 분명 뭔가 있었는데.
기어이 네가, 기어이 네가. 까까, 까까 살주세요, 까까.
할머니!
치매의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폭력적인 성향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. 자신이 한 행동에 죄책감이나 감정 없이 놀이처럼요. 할머니는 자신이 한 죄를 기억 못 하실 거예요. 정신이 돌아왔을 땐 이미 사건이 일어난 후였겠죠. 참 안타까운 현실이에요. 우리 딸, 엄마 정신 돌아왔을 때 마지막으로 얘기할게. 이제 제발, 제발 사람답게 살아. 응? 내 죄가 있다면 자식 잘못 키운 죄에 네가 지은 죄까지 애미가 싹 다 들고 갈 테니까 남은 생은 기범이 키우면서 제발 평범하게 살아. 응? 제발 평범하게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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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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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, 눈! 사, 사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, 무서워요, 무서워요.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장수씨 어딨어, 장수씨. 장수씨, 장수씨 도와줘. 다 엄마 때문이야. 내가 이렇게 된 건 다 엄마 때문이야. 엄마, 바둑이가 죽었어. 숨을 헐떡거리면서 다리 끝부터 뻣뻣해지더니 내 다리 가지런히 모으고 죽었어. 엄마, 내가 죽였어. 괜찮아. 바둑이는 또 구해줄 수 있어. 울지마, 아가야. 우리 아가 울면 엄마는 마음이 찢어져. 이구, 불쌍해라. 길 잃은 강아지네. 집에 가서 깨끗하게 씻겨줄게. 가자, 집으로.
음, 아우, 깨끗하게 씻었으니까 더 예뻐졌네. 아이고, 이뻐라. 이제 털 말리자. 건조기 안으로 들어가.